안녕하세요. 뉴스킨 사업가 차지혜입니다. 오늘은 이름처럼 핫한 핑크바이옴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쓰면 쓸수록 놀랍게 좋아지는 피부에 뿅 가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제품일까요? 핑크바이옴은 내 건강을 위해 매일매일 먹어주는 건강기능식품처럼 내 피부의 건강 상태를 유지를 해주고 토너와 마스크팩의 모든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내 피부의 항산화 유지, 수분, 진정, 모공까지 한 번에 케어되는 매일매일 내 피부가 먹어주는 영양 밸런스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핑크바이옴의 핵심은 바로 오육칠입니다. 오는 다섯 가지의 핑크 후르츠 콤플렉스를 의미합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된 다섯 가지의 핑크 과일 추출물로 피부 산화 스트레스를 케어해 피부 항산화, 보호 효과를 가득 전해줍니다. 실제로 피부에 외부 자극을 준 후 핑크바이옴을 딱 일 회 오 분간 사용했을 때 오 분 만에 자극되었던 피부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구십구 점 일이 퍼센트나 감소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학물질 테스트를 통해 놀라운 감소 결과를 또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외부로부터 받는 자극과 산화 스트레스로 받는 자극으로 인해 나도 모르게 생기는 피부 트러블 그리고 고민들이 얼마나 많이 생길까요? 육은 여섯 가지 유산균종의 postbiotics로 구성된 skin bio barrier를 의미합니다. 마치 우리가 장관리를 위해 꼭 챙기는 유산균같이 피부 건강을 위한 피부 유산균으로 피부 환경 밸런스를 건강하고 튼튼한 피부 기반을 완성시킬 수 있는 거죠. 이어 수분, 진정, 모공 케어까지 관리를 해줍니다. 칠은 저고분자인 칠 종의 하이알루로 매트릭스로 토너와 마스크를 결합한 패드 특성에 맞게 표피 피부부터 깊은 곳까지 빠르고 촘촘하게 수분을 공급하고 수분 보호막을 형성할 수 있도록 저고분자 칠 종을 함유하였습니다. 하루 종일 수분 배터리 장착하여 외부 환경에도 수분을 뺏기지 않고 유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요즘 차세대 각질 제거 성분이라고 해서 파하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핑크바이옴은 안전한 고분자로 라하 성분이 특징입니다. 과잉 각질을 제거하고 피지와 과다한 부분을 깨끗하게 제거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성분으로 이 멀티패드 핑크바이옴에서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사 세대 필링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특징 중 더운 여름에 피부 온도를 순식간에 내려주는 여름더위 사냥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피부에 열을 가한 후 일 회 사용 직후 피부 온도를 측정해보니 일시적으로 피부 온도가 무려 마이너스 오 점 삼 도나 감소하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박이죠. 잡히지 않는 열감, 그로 인한 홍조와 열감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계시는 분들은요, 꼭 핑크바이옴을 추천합니다. 즉각 열감이 잡히고 피부톤이 맑아지는 걸 경험해보세요. 십일월 달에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핑크바이옴이 런칭됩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차이의 뉴스킨 사업가 차지혜였습니다. 바이바이!